반갑습니다. 오월 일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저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민수기 십칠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민수기 십칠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 중에서 각 조상의 가문을 따라 지팡이 하나씩을 취하되 곧 그들의 조상의 가문대로 그 모든 지휘관에게서 지팡이 열둘 취하고 그 사람들의 이름을 각각 그 지팡이에 쓰되 레위 지팡이에는 아론의 이름을 쓰라. 이는 그들의 조상의 가문의 각 수령이 지팡이 하나씩 있어야 할 것임이니라. 그 지팡이를 회막 안에서 내가 너희와 만나는 곳인 증거궤 앞에 두라. 내가 택한 자의 지팡이에는 싹이 나리니 이것으로 이스라엘 자손이 너희에게 대하여 원망하는 말을 내 앞에서 그치게 하리라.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매 그들의 지휘관들이 각 지파대로 지팡이 하나씩을 그에게 주었으니 그 지팡이가 모두 열둘이라. 그 중에 아론의 지팡이가 있었더라. 모세가 그 지팡이들을 증거의 장막 안 여호와 앞에 두었더라. 이튿날 모세가 증거의 장막에 들어가 본즉 레위 집을 위하여 낸 아론의 지팡이에 움이 돋고 순이 나고 꽃이 피어서 살구 열매가 열렸더라. 모세가 그 지팡이 전부를 여호와 앞에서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로 가져오매 그들이 보고 각각 자기 지팡이를 집어들었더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의 지팡이는 증거궤 앞으로 도로 가져다가 거기 간직하여 반역한 자에 대한 표징이 되게 하여 그들로 내게 대한 원망을 그치고 죽지 않게 할지니라. 모세가 곧 그같이 하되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소서 우리는 죽게 되었나이다. 망하게 되었나이다. 다 망하게 되었나이다. 가까이 나아가는 자 곧 여호와의 성막에 가까이 나아가는 자마다 다 죽사오니 우리가 다 망하여야 하리이까. 아멘. 아멘. 어, 하나님은 이 모세와 아론의 지도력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불평하고 원망을 늘어놓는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의 선택과 그리고 하나님의 결단이 얼마나 견고한지를 보여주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의 지휘관들 각각에게 지팡이를 가져올 것을 명하십니다. 물론 아론의 지팡이도 가져오라 말씀하셨습니다. 증거궤 앞에 열두 지파의 각각 지휘관의 지팡이를 두고 하루가 지나자 그 이튿날에 아론의 지팡이에는 움도 나고 또 순도 나서 심지어 어, 살구까지 맺히게 되는 결과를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죽은 나무에 생명이 자라나서 그 결실을 맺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열한 지파의 지휘관들의 지팡이에는 아무런 변화가 없었다는 말씀이죠. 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진정 제사장으로 삼으시는 사람이 아론이요, 그리고 하나님의 선택이 분명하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지팡이에 열매가 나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확정된 것이 공표되게 되자 이제 본격적으로 하나님께서는 아론의 자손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사용하기 위하여 이 아론의 지팡이를 증거궤 속에서 징표로 삼고자 하십니다. 그리고 이 징표를 통해서 이스라엘이 계속적인 원망으로부터 이제는 헤어나기를 원하셨던 것이죠. 우리는 오늘 이 말씀에 다시금 주목하고자 합니다. 결국 민수기에서 핵심적인 단어는 바로 이 단어입니다. 원망이라는 것입니다. 믿음을 얘기하고 또 사역을 얘기하고 봉사를 얘기하고 여러 가지 말을 얘기하지만 결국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 우리 입술에 원망이 있느냐 이것입니다. 원망으로부터 자유해야 그 사역의 의미가 있는 것이고, 그리고 그 삶이 진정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아름답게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능력은 사실 그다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얼마나 많은 것을 가지고 있느냐, 똑똑하냐도 사실 중요한 게 아닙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가심에 대하여 원망하느냐, 그렇지 않고 그분을 향하여 찬송과 감사로 나아가고 있느냐, 이것이 중요하다는 말씀이죠. 오늘 우리들의 입술에는 과연 어떤 말이 주어지고 있습니까? 우리가 생각하지 않고 이 부지불식간에 이야기하는 그 단어 중에 과연 감사, 찬송, 은혜라는 단어는 얼마나 세상을 향해 선포되고 있습니까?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또 한 번 우리는 도전받습니다. 결국 원망이 우리 입술에서부터 단절되어야 우리는 진정 믿음의 사람으로 거듭나 나갈 것입니다. 믿음 속에서 주님을 바라보면서 우리들의 입술을 제 성령께서 지켜주시기를 간구하고, 어렵고 힘든 상황과 여건이 다가온다 하여도 그 속에서 하나님 인도하신 뜻을 바라보며 원망을 벗어나 진정 감사와 평강과 찬송과 은혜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을 살아가면서 믿음을 가졌다고 하면서도 끊임없이 저희들의 입술이 결핍 때문에 다가오는 원망을 극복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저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저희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원망을 통하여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한 일이 있다면 주님 계속해서 용서하여 주시옵시고, 다시금 저희들의 입술이 하나님을 향한 찬미의 제사의 입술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질병 가운데 아파하며 기도하는 종들이 있습니다. 주님 이 시간 찾아와 주셔서 어루만져 주시고 회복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나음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루의 삶을 맡기며 나아갑니다. 풍성하게 하여 주시되 그리스도의 소망과 은혜로 저희 모두를 채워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오늘 하루도 기쁨 가운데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